편집하죠?
아, 편집 안 해. 노편집, 노, 노편집이요.
노편집해? <laughs> 그래.
자, 반갑습니다. 지구 꿀벌연구소입니다. 오늘도 아주 여러분들한테 좋은 제품을 하나 꼭 반드시 양봉하는데 필요한 제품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그 충, 충남 논산 강경의 장충양봉원 그 김정근 대표님을 모시고 한번 그 제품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친환경 내검액입니다. 제가 작년부터 써보고 있는데 써보니까 반드시 반드시 필요한 제품이에요. 반드시 필요한, 그리고 너무 편리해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뭐 이렇게 이제 훈연기를 이렇게 써서 태우지만, 자, 이제 그 얘기는 먼저 하고, 우리 장충양봉원의 우리 김정근 사장님 인사 한번 하시죠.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좋은 제품을, 근데 이제 요게 그, 어, 나오게 된 배경이 있습니까?
예. 음, 석고가 이제 문제, 양봉하는 사람은 석고가 문제가 커서 저도 이제 석고에 대해서는 좀 부정적인 시각을 가졌었는데 이것은 뭐 한 세 번 정도 하시면은 석고가 완전히 해결이 돼요.
예. 예.
근데 이제 여러 가지 약이 나오는데 저도 반신반의했는데 이것은 석고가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면은 그 내검하듯이 벌리고 사이다 이렇게 뿌려줘야 되겠네?
예, 예, 벌한테 뿌려주는데 석고로서 특허받은 것은 우리나라에서 이것밖에 없습니다.
예.
발명 특허가.
아, 아, 석고로 발명 특허났다.
그걸 받았는데, 예. 근데 뭐 석고는 사, 사람들이 뭐 자기 나름대로 하기 때문에 석고도 낫고 그 대신 이제 여러 가지 이렇게 하면은 이게 주 성분이 그 우리 계피에서 나오는 신나몬으로 어, 됐기 때문에 안전하고 또 항균 작용도 있고 그 벌한테 건강하게 면역력도 좋아지고 해서 하는데 이제 내검액으로 계속하면 벌이 튼튼해집니다.
음.
그래서 발명하게 된 계기가 됐습니다.
아, 벌이 튼튼해. 근데 제가 써보니까 요거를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내검을 수시로 하니까 뭐 전체적으로 내검하는 게 아니고 중간중간에 이제 왕, 왕대 틀 집어넣고 또 충 찾으려고 뭐 간단간단하게 하는데, 요거를 이렇게 쓰니까 이렇게 싹, 싹 한번 두 번만 필요도 그냥 불, 벌이 굉장히 순해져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제 그거를, 어, 처음에는 저도 이제 반신반 했는데, 아, 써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건, 야, 우리 양봉인들이 필수품이다. 옛날에는 다 훈연기 피워가지고 이렇게 한두 통을 내도 어디, 아이고, 그렇게, 그거는 이제는 시대가, 시대가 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게 그러면 이게 우리 그 어, 대표님께서 직접 이제 만, 발명하신 겁니까?
예, 예. 발명은 이제 같이 한 거지, 공동으로.
아, 대학교에서 하는 거라고.
예, 예.
아, 대학교에서 같이 이제 공동 연구해가지고 이게 나왔답니다. 그래서 이건, 어, 가격은 지금, 아, 육천 원인데, 예, 근데 굉장히 오래 써요.
육천 원 하고 있습니다. 소비자 가격에.
많이 씁니다. 그리고 뭐, 막 쓰는 게 아니고, 내검할 때 위에다가만 싹싹 뿌리기 때문에 아주 향도 계피향 나고 좋아요. 그래서, 어, 이건, 그리고 이제, 이제 대표님이 말씀하신 바와 같이 또 석고에도 특허가 이렇게 특허, 예, 예, 발, 발명 특허가 나 있다고 그러니까 아주 좋고, 어쨌든 합봉제로도, 어, 쓸 수 있다고.
예, 예. 발, 발명 특허. 예, 예. 왕, 왕이, 왕을 이제 벌통에 집어넣었을 때, 잘못하면 공격할 때, 공격할 수 있는데, 요걸 뿌려주고 하면은 왕이 잘, 그, 적응을 잘합니다.
아, 예, 이게 합봉제로도, 어, 사용이 가능하다.
공격을 안 하고. 예, 예, 합봉.
그래서 제가 써보니까 우리 양봉인들의 필수품인 것 같아요. 필수품, 필수품. 반드시, 반드시 필요한 제품이다. 그래서 이제 제가 밑에다 전화번호 넣어드릴 테니까, 어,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아이고, 말통으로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예, 예.
어, 친환경 내검에 그래가지고 장충양봉원 이렇게 갖고 내, 내용량 오 리터, 오 리터, 예, 오 리터 양은 가격이 얼마?
오 리터. 이건 삼만 오천 원인데, 택배비는 저희가 냅니다.
예.
이걸 하면은, 이게 훨씬 경제적이지.
아,
이것은 열 개면 육만 원인데, 이것은 삼만 오천 원이니까 열 개 나와요.
이거, 이거 몇 개 나와요, 그럼? 열 개 나와, 이게.
예, 예.
그러면 이거는 이걸로 사면 육만 오천 원인데,
예, 이, 요, 요것이 있어요. 스프레이가 있어요.
예, 요거는, 어, 저기 택배비, 택배비는 그냥 요, 여기서 우리 대표님께서 내고 삼만 오천 원 야를 사서 써야겠네.
예. 삼만 원. 택배, 예, 예. 음. 그렇죠. 아는 사람들은 대개 요것만 있습니다.
아, 아이, 제가 써보니까 이건, 이건 뭐, 저기, 반드시, 어, 필요한 제품이다. 그래서 참 잘 나왔다. 이렇게 얘기를 드립니다. 이게 필요하신 분 있으면 일단은 뭐 한두 개 주문해가지고, 어, 이렇게 써보시고 좋으면 마음에 든다. 그러면은 야로 주문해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제가 이제 올해부터 이렇게 좋은 제품이 있으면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그래서 양봉인들의, 양봉인들이 좀 편리하고 좋은 제품이 있으면 이렇게 얘기를 해줘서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좀 숯벌 요걸, 이걸 뭐라고 그러죠?
숯벌 소초광이요.
숯벌 소초광? 이게 이제 보통은 우리가 이제 전체적으로 이렇게 된 거를 숯벌 소초광이라고 그러는데, 이거는 숯, 숯벌 소초광이라고 하기보다는 일부 지금, 일부 삼분의 일, 어, 삼분의 일을 옛날에는 소비를 그냥 막 확 잘라갖고 이렇게 제가 썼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게 갖고 일부를 제 영상 보면 어, 소비를 이만큼 잘라가지고 이제 그 철심도 잘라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아무래도 그게 좀, 좀 머시기해요. 머시기였는데 우리 대표님께서 이번에 특허, 특허 났다고.
특허 지금 신청 중에 있어요.
예, 특허 지금 특허 출원 중에 있으니까 모방은 하지 마시고, 그래서 이번은 이거는 아예 그냥 이렇게, 이렇게 나무로 해가지고, 어, 천연 응애 잡는 거잖아 이게.
예, 예. 예, 예.
예, 천연.
요새 꿀 딸 때는 약을 못 쓰니까 요, 요때 쓰면 상당히 효과가 좋습니다.
예. 아, 이제 꿀 딸 때는 약을 못 쓰니까 지금 이제 요럴 때 쓰고,
이, 이렇게 하시면은 두 번이고 세 번이고 쓸 수 있어요. 다른, 이게 칼질하면.
어, 그렇죠. 계속 반영구적으로, 예, 이거 이제 소비 버릴 때까지는 계속 할 수 있다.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소비를 만약에 버렸다 그러면 이거, 이거, 이거 떼어버리고 아예 통째로 넣으면 쓰겠네.
그렇게 해도 되겠죠.
그렇지? 응?
예, 예.
이거를 이제 못 썼다. 이게 너무 시커매하고 못 쓰겠다 그러면 아예 그냥 통째로 잘라갖고, 어, 전체를, 어, 숯불집으로, 어, 활용해도.
예. 여기, 여기 좀 남겨놓고 하면은 가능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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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쓰면은 요거, 요거는 지금 그 가격이,
하나에 이천 원씩이에요.
아, 하나 이천 원.
예.
그래도 그러면, 아, 그러면 일반 소초광이나 똑같은가요?
박스에 사만 원이니까. 예, 예.
가격이?
예.
예, 그래서 친환경으로 응애를 잡을 수 있는 아주 그 전에 그 요렇게 요만큼 이렇게 잘라가지고 나온 거 봤는데 그건 너무 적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제가 저도 써보니까 요만큼, 요만큼 했을 때가 가장 효과적이다. 이거 벌통 하나에 한 두 개 정도만 들어가면은 응애 잡는데, 친환경으로 응, 응애 잡는 데는 큰 무리가 없습니다.
예, 예.
이게 꼼꼼한, 성격이 꼼꼼하신 분들 이렇게 쓰면은 그냥 내검할 때, 근데 반드시 익었을 때 떼어내야 되죠.
예.
숯벌이 익었을 때, 예, 숯벌이 익었을 때.
그렇, 그렇죠.
근데 숯벌이 익었을 때 그거 이거 떼가지고 저 술 담으니까 좋던데요.
어, 그렇게 요새는 그렇게 많이 하더라고요.
예, 아니, 이, 술 담으니까 좋더라.
음, 고단백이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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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갖고 이제 단골 분들 오면 이렇게, 이렇게 저 술도 한 병씩 드리시고, 어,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러면 또 이제 또 대표님도 하시고 싶은 얘기 혹시?
하여튼 많이 관심을 가지고, 예, 애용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오늘은, 어, 이게 장춘양봉원의, 어, 김정근 대표님 모시고 친환경 내검에, 그 다음에 어, 석고의 발명 특허가 나 있다고 그러니까, 어, 이렇게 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숯벌 소초 이렇게 하고, 한 가지 제가 팁을 하나, 어, 더 드린다면, 저도 이렇게 보면 양봉원에 이렇게 거기서 잘 보일랑가 모르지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예.
자, 요거를, 예, 이제 또 테이프 쓸란가 그러니까 요거는 저도 지금 상당히 내공입니다. 이거는 하, 아무도 안 가르쳐 줬는데 이렇게 해갖고 요거 요거 탁 여기다 걸고 이렇게 다닙니다. 그래갖고 필요할 때마다 빼서 씁니다. 그냥 가지고 다닐 필요 없이 이렇게, 어, 쓰고 있으니까 요거는 이 집은 이 집은 예, 요거 요 봉솔 있고요. 그 다음에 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예, 죽은 벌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있고, 가위 있고, 그 다음에 내금 칼 있고, 그 다음에 또 요 내금 칼 야도 또 이제 필요할 때가 별도로 있어요. 그 다음에 예, 헤라 있고, 그 다음에 친환경, 예, 내검에 내검에 이렇게 딱 걸고 다니면은 완벽합니다. 그죠?
안 잊어먹겠네.
예, 예. 아이, 그냥 이놈, 이놈 같다 저놈 같다가 그냥 요상 겁나게 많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충남 논산의 논산 강경의 장충양봉원 김정근 대표님하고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밑에다가 전화번호 넣어드릴 테니까요. 이렇게 해서 반드시 양봉인들이 필요한, 어, 내검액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한번, 한번 써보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